샬롬. 네, 각장로 가지고 <laughs> 책을 검색하려고 합니다. 약초요? 용어가 살았잖아요.
그건 너무 작아.
그게 맹저가 아니에요. 약초 진짜 공부하려고요.
D43.
네, 약초 공부 책을 이렇게 검색하고 있습니다. 네, 대구 동성로 알라딘에 왔습니다. 약초 나들이 도감, 약초가 명약이다. 또 한국의 버섯 책이 있네요. 책값은 별로 안 비싸네요. 네, 몸에 좋은 버섯도 맛있게 드시고 <laughs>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 제 옷 색깔이랑 각장로 옷 색깔이랑 푸른색이라서 어울리게 입었다고 합니다.
A17.
네, 시원한 여름 지내세요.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 샬롬. 네, 패션 뷰티 책도 있네요. 흠없고 결 다른 톤 좋은 피부 만드는 <laughs> 3주 재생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엄마 와보세요.
한결 톤이라고 하네요.
엄마 와보세요. 엄마 와보세요. 네, 엄마가 필요한 책을 찾았어요.
사토리 리스트.
그래, 엄마 해야 된다 그래.
한 개 고르세요.
이런 책도 있네요.
다이어트 레시피.
네, 엔젤송은 이런 책 좋아합니다.
근데 맛없는 거 먹고 우유 사가지고. 어?
이거 아저씨가 자전거 타는 사진입니다.
아니,
멋진 망토를 두른 아저씨네요. 멋진 여자분 사진입니다.
첫 사전인데 2차
네, 따뜻하게 보이는 <laughs> 자매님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안 돼. 품절, 품절.
와, 예쁘다. 네, 유럽의 여인 사진이네요.
엄마 다이어트 꼭 사세요.
안 되겠다. 다시 해야 돼. 잠깐만, 아빠 일로 와봐라. 아니, 저탄수, 그, 다이어트 이제 만드는 거.
멋진 아저씨 사진입니다. 패션 잡지책이네요.
그러니까 밥을 안 먹는 사람아.
와, 예쁘게 입으셨네요.
내가 못 샀던 책이 없어.
파리라고 합니다.
엄마 와보세요.
네.
마우스 아저씨가 왜 여기 있어요?
뭐, 몰라, 엄마는? 왜 나왔지?
허브책도 있네요.
이 아저씨요. 나쁜 짓을.